안녕하세요. 어반포레 초이스 부동산입니다. 씨엘포레자이 102동 20층 전용 17평 매물 소개해드릴게요. 매매가는 3억 7천만 원이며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. 씨엘포레자이 102동은 입구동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해요. 그리고 바로 앞동에 단지 내 상가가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. 대중교통은 1호선 안양역이 2km 떨어져 있어 마을버스로 약 16분 소요되며 4호선 범계역은 3km 떨어져 있어 마을버스로 약 20분 정도 소요됩니다. 3억 7천만원 매매 시 취득세는 360만원, 지방교육세 36만원, 보유세는 약 19만원 정도 나옵니다. 안양씨엘포레자이 17평 평면도와 실내 사진입니다. 방 하나, 화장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테리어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. 씨엘포레자이는 숲세권 아파트이며 102동 고층은 힐링뷰가 자랑입니다. 씨엘포레자이는 안양초등학교에 배정이 됩니다. 도보로 약 13분 정도 소요되며 102동 단지 앞에는 푸르미 어린이 공원이 있어요. 안양씨엘포레자이 방문 및 매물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. 어반포레 초이스 부동산 010-7977-4924.